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 하초코입니다. 제가 확인한 게, 그 뭐냐, 제 닉네임이 하초코인데, 지금 렉스라고 돼 있어서 놀랐는데, 그래가지고 제 닉네임을 렉스로 바꿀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, 일단은 렉스로 바꿀게요. 네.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. 네, 그래도 제 서버에 오시면, 아니, 저의 채널에 오시면 스크립트 리그나 아니면 스크립트를 다운할 수 있거나 아니면 막 멀티 아니면 제가 뭐 알려드리던가 어플 소개 그런 거 많이 하니까 제 채널에 오셔서 많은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. 이상 하초코가 아닌 렉스였습니다.